오미자 이렇게 먹으면 재밌다. 오늘은 오미자 티라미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어떤 게 들어가나요?
저는 오늘 핑거 쿠키를 준비를 했고요.
음.
장수 오미자 엑기스, 장수 오미자 가루, 설탕, 생크림, 로즈마리, 그리고 마스카포네 치즈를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사실 티라미수라고 하면은 이제 저는 카페에서 먹어보기만 했지 막 만들어 본다라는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네.
근데 티라미수를 집에서 만드는 것도 저한테는 되게 어, 새로운데 거기다 또 오미자가 들어간 티라미수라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보편적으로는 부드러운 크림치즈에 커피, 그리고 쌉싸름한 코코아 가루가 얹어 있는 티라미수를 많이 드시는데요. 이렇게 오미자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상큼한 티라미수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한 번씩 그러면은 만들어 볼까요?
네.
네.
우선은 휘핑크림 먼저 쳐줄 건데요. 시원한 믹싱볼에 준비된 설탕을 세 번 나누어서 넣어줄 겁니다. 약간 이제 공기가 들어가 살짝 모양이 잡힐 때 넣어주시면 되시고요.
음,
혹시라도 그 부분이 감이 안 잡히신다고 하시면 설탕이 다 녹은 느낌이 드실 때 넣어주셔도 되세요.
음,
휘핑기가 지나간 자리가 남은 정도가 다 완성이 된 거고요. 그럼 이제 크림치즈로 한번 섞으러 가볼게요.
어, 네.
크림에 준비한 마스카포네 치즈를 넣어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음,
원래 정통 레시피는 달걀 노른자도 들어가고 하는데 오늘은 가정에서 만들기 쉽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까지 이제 제가 봤던 요리 과정 자체도 굉장히 쉬워요. 간단하고.
네, 저는 오늘 핑거 쿠키를 이용해서 티라미수를 만들어 볼 텐데요.
네.
아무래도 시중에는 핑거 쿠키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사용하시는 카스테라나 같이 이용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음, 네네네.
저는 오늘 그릇이 작아서 핑거 쿠키를 반절로 잘라서 이용을 해볼게요.
음, 네.
준비된 장수 오미자청에 핑거 쿠키를 담아서 적셔주세요. 적셔진 핑거 쿠키를 맨 밑에 놓아주시고요.
네.
아까 만들어둔 크림을 잘 넣어줍니다.
음,
저는 오늘 좀 깊이가 있는 볼을 사용을 해보았는데요.
네.
가정에서는 크림, 카스테라 위에 크림만 얹어서 드셔도 좋아요.
어,
그리고 흰 쿠키를 하나 더.
층층이 올라가는군요.
네. 그래서 저희 티라미수 먹으면 빵이랑 같이 푹 떠 드시잖아요.
네네.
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오늘 이 층으로만 쌓아볼게요.
음,
크림을 가득 채워주신 후에 냉동실에서 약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굳혀주시면 되세요.
음.
완성된 티라미수에 이제 장수 오미자 가루를 한번 뿌려볼 텐데요. 저는 채를 이용해서 뿌려볼 거예요.
아, 벌써 이 채만 뿌리면 완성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생각 이상으로 간단하네요.
네, 아무래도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진짜 정말 쉬운 음식이에요.
음, 어, 이제 디저트류로 들어가니까 우리 흔히 빵을 만든다고 하면은 오븐도 쓰고 이것저것 굉장히 많이 쓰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간단해서 저도 집에서 충분히 만들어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럼 오미자 티라미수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역시 먹어봐야겠죠.
네, 가보실까요?
네. 자, 그럼 오미자 티라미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커피가 아닌 장수 청정 오미자 원액을 이용한 시원한 오미자 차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그러면은 같이 먹으면 되겠죠?
네, 같이 드셔도 좋아요. 숟가락으로 푹 떠서 드셔보세요.
끝까지 푹 떠서 먹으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 아주 부드럽게 들어가네요. 아, 너무 많아서 보시는 분들이 괜찮으실지 모르겠네요. 먹어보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네.
맞아요.
너무 맛있고 무엇보다도 좋았던 게 뭐냐면, 저는 사실 티라미수를 정말 좋아해요. 디저트류를 정말 좋아하는데 사실 티라미수 이제 방금 제가 한 움큼 떠서 먹었잖아요. 그만큼도 그렇고, 그리고 이 한 작은 이제 그릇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한 작지만 이만큼만 먹어도 사실 우리 적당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은 재료가 치즈도 들어가고 생크림도 들어가고 그리고 빵이랑 단 성분, 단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쉽게 질리고 또 느끼해지기 마련인데, 이 안에 이제 또 오미자로 적신 또 쿠키와 그리고 이렇게 또 오미자 차까지 곁들여 먹으니까 기존에 티라미수 하면 아, 좀 느끼할 수도 있다, 좀 질릴 수도 있다, 많이 먹으면 그런 고정관념들이 싹 사라지는 맛이에요. 너무 맛있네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오미자 상큼한 맛이 더해지고 오미자는 비타민 A, B, C가 풍부한 식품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은 일석이조라고 말할 수 있죠.
음.
오미자는 효능이 많은 재료인데요. 쉬잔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치매나 불면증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께 오미자 선물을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번 명절도 그렇고 다음 명절도 그렇고 명절 선물로 또 저도 부모님을 말씀하신 것처럼 부모님에게 오미자 선물을 드리는 것도 굉장히 좋겠네요.
꾸준히 드셔도 좋은 오미자, 맛있고 재밌는 방법으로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